안녕하세요. 국내 해외 공시 분석해서 매일 오 퍼센트 수익을 내드리면서 따뜻한 하루를 만들어드리는 김건영입니다. 지금 연말인데 산타랠리가 아닌 사탄랠리와 함께 하면서 미국 증시도 하회하는 상황 속에 코인 시장도 계속해서 하락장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 저를 포함한 저와 함께 투자하면서 정보 공유하는 가족분들 손실 복구를 위해 손실복구 프로토콜 중 하나로 매일 무료 급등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제 아지트 그리고 그저께 티드랍, 지난주 금요일부터 이번 주 화요일까지의 단기 급등 종목으로 벨로 프로토콜 모두 너무 감사하게도 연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벨로 프로토콜은 제가 참고하는 해외 고래 자료와 차트 기술적 분석이 함께 같은 방향을 가리켜서 비중을 높게 잡아드렸는데 엄청난 슈팅이 나와줘서 최소 이십오 퍼센트 많이 수익 내신 분들은 사십 퍼센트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일수록 손실 복구에 힘써야 하기에 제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 그리고 저희 가족방 분들께 당장 눈에 보이는 수익이 있어야 힘이 나실 것 같아서 이렇게 무료로 문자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지금 당장 손실 복구가 시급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당장 오늘부터 내일 슈팅 나와줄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이 현재 고래들이 실제로 투자에 활용하는 이 레포트가 담고 있는 내용을 제가 참고하면서 제가 수집하는 해외 공시들과 종합해서 투자하다 보니 승률이 확실히 올라간 걸 저도 체감하고 있습니다. 이 고래들이 사용하는 저는 고래자료라고 부르는 이 고래자료는 정말 민감하고 심오한 코인 시장의 내용들 그리고 전망, 예측, 분석 등이 무려 백육십팔 페이지로 나뉘어져서 섹터별로 그리고 섹터 안에 종목별로 구분이 되어 있는 자료입니다. 지금 현재 저희 가족방 분들께 본인이 투자하신 종목별로 제가 요약하고 번역해서 가족방 통해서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활발하게 지금 대화 나누면서 제가 공유해드리는 뉴스, 정보로 시황 공부도 하시고 당연히 제가 정확한 매수 지점, 매도 지점 공유해드려서 참고하셔서 투자로 수익 꾸준히 내고 계십니다. 너무 감사한 건 잘 따라와 주시고 하락장 속에서도 수익 내면서 기운을 잃지 않아, 기운을 잃지 않아 주셔서 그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이렇게 작은 금액으로 폭발적인 수익률로 손실 복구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비중 삼십 퍼센트 정도, 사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셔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꾸준히 내시면서 매일 제공되는 무료 문자와 비중 조절해서 하루 평균 수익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많은 분들은 이십 퍼센트 꾸준히 내고 계십니다. 이 영상 보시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고래 자료 내용 중 이천이십삼 년 베스트 시나리오, 즉 전망이 가장 좋은 섹터, 그리고 그 안에 종목들 번역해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급등 종목으로 손실 복구해서 시드 만들고 그 시드로 이천이십삼 년에는 안전하고 정말 수익권에서 언제 익절할지를 고민하는 투자, 그렇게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손실보다 수익으로 행복해하는 투자자가 되시길 간절히 바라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